LG 아직도 1위네요. LG 팬으로서 살짝 지겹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오늘도 전국 5개 구장에서 야구 경기가 진행되었는데요. 전구장 경기 결과와 함께 신단장이 뽑은 오늘의 경기 하이라이트 함께 정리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그럼 구장으로 이동해볼까요? 오늘의 경기 결과입니다. 먼저 잠실구장입니다. 잠실에서는 두산이 삼성을 6대5로 꺾고 승리하며 스윕을 면했습니다. 창원구장에서는 롯데가 NC를 2대1로 물리쳤네요. 반즈 선수를 선발로 내세운 서튼 감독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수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수원에서는 SSG가 KT를 4대3으로 꺾으며 개막 5연승을 달렸는데요. 투타 완벽한 조화를 보여준 SSG의 독주가 무섭네요. 다음은 광주입니다. 기아가 한화를 6대2로 물리치며 한화를 상대로 스윕을 달성했습니다. 한화는 개막 이후 5연패 수렁에 빠졌네요. 마지막으로 고척구장입니다. LG가 키움을 6대0으로 깔끔하게 제압하며 개막 5연승을 달렸습니다. 올 시즌 LG의 신바람 야구 기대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현재까지 22시즌 팀 순위입니다. 신단장이 뽑은 오늘의 경기는 LG 트윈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양팀의 5선발 대결이 펼쳐졌는데요. LG는 좌완 영건 김윤식 선수를 내보냈고 키움은 정찬헌 선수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LG 선발 김윤식 선수는 6이닝 동안 단 2피안타만을 허용하며 짠물 피칭을 선보였고 무실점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LG 타선의 고른 활약이 돋보였는데요. 4회 초 LG의 선두타자 문보경 선수가 정찬헌 선수의 낮은 커브를 공략하여 솔로 홈런을 터뜨렸으며 뒤이어 5회 초 김현수 선수가 정찬헌 선수의 포크볼을 공략하여 또다시 솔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김현수 선수는 3경기 연속 홈런포를 쏘아올리며 본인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네요. 반면 키움은 LG의 철벽 투수진에 부딪혀 단 1점도 내지 못한 채 경기를 마쳐야 했으며 무엇보다 친정팀을 상대로 설욕전을 기대했던 키움 정찬헌 선수가 6이닝 8피안타 2피홈런 5실점으로 부진하며 LG를 상대로 또 한 번 패배하였습니다. 통산 LG전 3연패를 기록 중인 정찬헌 선수입니다. 현재 개막 5연승을 달리며 신바람 야구를 하고 있는 LG 트윈스, 22시즌 우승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LG 팬들의 반응도 매우 뜨거운데요. 그럼 LG 트윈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오늘 경기에 대한 야구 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문보경 현재 OPS 1임. 보경아 올 시즌 사구 한번 쳐보자.
LG 아직도 1위네요. LG 팬으로서 살짝 지겹습니다.
우리 팀 평균 자책점 1.34. 이거 실화냐?
와, 이게 몇 년 만이야 정말. 젊은 선수들 보면 배가 부르다.
올 시즌 뭔가 완벽한 느낌이네요. SSG와 우승 대결할 듯.
김현수 욕한 사람 누구야? 현수는 몸값 한다 뭐라고 하지 마라.
캡틴, 감사합니다. 드디어 야구 볼맛이 나네요.
진짜 우리 좌완은 진해 수소폭탄밖에 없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SSG는 선발이 강해 보이고 우린 불펜이 강해 보이네요.
LG 8연승하면 바로 SSG 만남.
지지 않으니까 왜 이렇게 불안하죠?
유강남이 제 몫을 해주면 LG는 매우 위험한 팀이 됩니다, 여러분.
5경기 동안 불펜 1실점 실화인가요? 미쳤다.
구독자분들, 오늘도 재미있는 야구 하셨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